원목사와 성경읽기 민수기 삼십삼 장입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함께 읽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은 애굽에서 모압까지라는 소제로 출발합니다. 애굽에서 모압까지, 모압 평지까지 어떻게 왔는가 하는 그 여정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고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자, 이제 민수기 광야의 모든 삶이 이제 정리가 되고 가나안 땅 바로 앞에 이 삼십삼 장은 애굽에서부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 하는 여정, 그 노정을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노정을 보면 아, 광야의 모든 삶은 이렇게 살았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참 천천히 말씀 한번 짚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모세와 아론의 인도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가는 모든 것은 그들이 그냥 아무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인 모세와 아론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 신앙생활이 참 중요한 첫 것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주의 종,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의 인도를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사실 교회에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신앙이 온전히 자라가는 사람은 의외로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은 많은 사람이 교회를 등록하고 예배를 드리지만은 그들의 신앙생활에 주의 종의 어떤 인도를 받지 않습니다.
사람은 간섭받는 거 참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누가 타치하는 것도 굉장히 싫으니까 신앙생활도 자기가 알아서 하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알아서. 그냥 내가 그냥 주일날 나가서 예배 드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섬기고 내가 알아서. 근데 오늘 신앙생활의 제일 중요한 첫 번째, 그쵸? 모세와 아론의 인도를 따라서 이 광야와 모압 평지까지 왔다. 아주 중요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 의미를 아십니까? 대오를 갖추고, 대오를 갖추고. 이 대오라는 말은 군대의 정렬, 군대의 행진 행렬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참 중요한 대오를 갖췄단 말의 의미가 무슨 의미일까요? 아무렇게나 간 것이 아니라 정확한 질서와 행진의 질서, 그리고 군대의 어떤 그 행진의 그 모든 틀을 갖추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계속 나왔다는 거죠. 특별히 성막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성막을 만들고는 성막을 중심으로 유다를 필두로 어떻게 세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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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앞뒤 좌우로 그 성막을 중심으로 행진하는 것을 정확히 하나님이 그림을 그려주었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진하는 것, 그거를 성경은 대오를 갖추고 대오를 갖추고 애굽을 떠나 이 자손들의 노정. 그렇죠. 노정은 뭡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이 걸어왔던 그 모든 길은 이러하다. 근데 그 길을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다. 그러니까 그 노정, 하나님이 자, 철, 출발하고 머물고 또 출발하는 이, 이런 모든 지점이 노정이거든요. 그 노정을 뭐라고 말씀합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이게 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참 신앙생활을 어떻게 나가는지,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하는 그 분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자의적으로 여러분이 알아서 그냥 스스로 신앙생활을 하는 입장입니까? 아니면 주의 종의 인도를 받고 어떤 질서를 유지하고 대오를 갖추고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여러분의 모든 신앙생활의 노정을 하는 것입니까? 이게 참 중요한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키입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다시 한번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그러니까 일월 십오일입니다. 일월 십오일, 일월 십오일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는데, 이 라암셋을 떠났던 일월 십오일이 뭡니까? 유월절 다음 날, 유월절 다음 날. 여러분, 그럼 신앙에 잘, 우리가 신앙생활한다의 첫 출발은 어떤 것입니까? 유월절 다음 날. 유월절을 오늘 우리로 말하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속받은 다음 날부터 신앙의 하나님과의 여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은 그 시간, 그 다음 날부터 여러분의 신앙 여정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시작되어 가는 것입니다. 참 중요하죠. 그러니까 내가 믿음 몇 년 가졌다, 신앙생활이 몇 년이다 말하는 것은 구원받은 다음 날부터의 계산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오 절 이하로부터 어느 곳에 어떻게 왔는가를 쭉 설명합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 자, 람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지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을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 바다 가운데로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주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좀 나오죠. 그리고 계속 신광야를 떠나 독가에 진을 치고, 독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림마에 진을 치고, 림마를 떠나 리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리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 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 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를 떠나 막헬롯에 진을 치고, 막헬롯을 떠나 데라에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로에 진을 치고, 모세를 떠나 브네야 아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 아간을 떠나 호랏 깃가에 진을 치고, 호랏 깃갓을 떠나 욥바다에 진을 치고, 욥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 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 게벨을 떠나 신광야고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모압 땅 변경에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 나온 지 사십 년, 몇 년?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 죽었던 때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자, 이게 뭐 어디 어디서 떠나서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참 이게 글로 만들어서 모르잖아요. 그걸 지도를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어디서 출발합니까? 람셋, 애굽 땅입니다. 애굽에 애굽 땅에는 람셋 출발해서 숙곳, 숙곳에서 에담, 에담에서 바야히롯, 그리고 여기서부터 홍해를 건너는 홍해. 홍해를 건너서 바닷가운을 지나서, 그리고 이 수르광야, 예담광야의 삼일길 지나서 마라, 엘림, 그리고 신광야의 돕과 일, 알루스, 르비딤, 중요한 르비딤에서 시내산, 그리고 시내광야를 나가서 다베라, 기브옷, 핫다아와, 하세롯, 그리고는 어디 갑니까? 이 바란강에 주로 올라가서 가데스바네아. 가데스바네아가 왜 중요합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 그리고는 예, 그렇죠? 열두 명의 정탐이 갔던 길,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이들이 그렇죠? 호르몬에서 이들이 신광야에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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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팔 년 동안, 그리고 호르산에서 아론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보이십니까? 애굽에서부터 나와서, 그렇죠, 모압 평지까지, 여기까지. 사실 바로 가면 직선거리로는 열 하루길밖에 안 됩니다. 이 짧은 거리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사십 년 동안 이렇게 돌고 돕니다. 참 중요한 거죠. 우리가 한번 중요한 몇 가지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주 중요한 것은, 그렇죠, 이 말씀입니다. 바다 가운데로 지났다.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나갈 때 바다 가운데로 지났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위대한 기적을 유월절 사건으로 보고 가장 놀라운 기적을 이 홍해바다 사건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대한 기적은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을 죽여서 좌우 인방 문설주에 피를 바를 때 마지막 이스라엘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는, 첫 새끼를 치는 여호와의 죽음의 사자가 와서 그 피를 보면은 넘어간다는, Passover, 유월한다는 그것. 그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그들이 더 놀라운 것이 있죠. 그러니까 이건 위대한 기적이지만 놀라운 기적은 홍해바다 앞에 섰을 때, 뒤에는 바로의 적군이 쫓아왔을 때 홍해바다를 하나님이 동풍으로 저 바다 끝에서부터 갈라오는, 그래서 바다 한가운데로 지나가는 놀라운 기적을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는 것이 뭡니까? 사흘 지나서 마라에 진쳤는데, 이 마라는 뭡니까? 쓴물 사건. 우리 한번 지도를 볼까요? 그렇죠? 자, 람셋, 바히히롯, 이 수르광야를 들어와서 마라, 마라.
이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라는 뭡니까? 마라의 쓴물 그리고 엘림의 축복. 항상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마라의 쓴물 지나서 엘림의 축복이 있는 놀라운 것. 그리고 또 한번 볼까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십사 절에 보니까 그렇죠. 알롯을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더라. 그러니까 중요한 것. 자, 지도를 다시 한번 봅니다. 어디가 르비딤인가? 자, 여기가 르비딤. 그러니까 시내산 바로 코앞, 여기 르비딤, 르비딤, 르비딤. 알롯을 지나서 르비딤. 그러니까 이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두 가지 사건이 있죠. 하나는 그렇죠. 따르는 반석이라는 놀라운 사건이 나오고, 또 하나는 그렇죠. 이 르비딤의 사건에서 모세의 두 팔이, 기도의 두 팔이 민족을 구하는 아주 놀라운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바로 시내산의 언약입니다. 시내산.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지도를 볼까요? 그렇죠? 르비딤이 나오고 시내산의 언약, 그리고 시내가 다베라. 그렇죠? 다시 한번 아주 중요한 사건. 그래서 이 여정대로 쭉 왔다는 것을 기록하는데, 그럼 어떻게 얼마큼 다녔을까? 신학자들은 이걸, 뭐 저는 안 세웠죠. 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년 동안 마흔한 곳의 노정을 거쳐서 모압 평지까지 도달했다. 우리 한번 그렇죠? 자, 말씀 볼까요? 자, 삼십육 절에 보니까 에시온 게벨을 떠나 신광야에 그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변경 호르산에 진을 쳤는데, 이 호르산이 왜 중요합니까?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었어요. 몇 세? 백이십삼 세. 다시 한번.
자, 자 빨간 걸 할게요. 자, 시내산에서 시내광야, 그리고 하세롯, 가데스바네아, 바란광야, 이 진광야, 신광야입니다. 그리고 호르산, 여기서 아론이 죽습니다. 아론이 여기서 죽어요. 그리고는 올라가서, 그렇죠, 모압 평지까지 가는데 사실은 시내산까지 오는데 여기까지 머무는 데까지 이 년, 그리고 올라가서 바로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 보내죠. 근데 그들이 그만 하나님의 땅을 악평함으로 말미암아 이곳에서 바란광야, 신광야 이 지역에서, 가데스바네아 이 지역에서 무려 몇 년? 삼십팔 년. 그러니까 거기서 빙빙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를 보면 라암세 출발해 쭉 내려와서 제일 밑에 시나이 반도 밑에 시내산, 그리고 올라가서 가데스바네아 바란광야에서 정탐꾼 열두를 보내고 그들이 잘못 보고함을 통하여서 온 백성이 울면서 안 가겠다고 하고, 하나님은 그거 하루를 계산해서 일 년을, 그리고 사십 일 중에 사십 년 돌라 그래서 어디를 주로 바란광야, 신광야 이쪽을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어디를? 여기를 돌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도는 게 아니라 요 지역을 계속 빙빙빙빙빙빙빙빙 빙빙 몇 년 동안? 삼십팔 년 동안 도는 것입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노정입니다. 아, 참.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십 절 이하를 봅니다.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몬에 진을 치고, 살몬을 떠나 부노에 진을 치고, 부노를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에라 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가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디 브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디 브라다임을 떠나 르보압 아바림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벳여시못에서부터 아벨 시팀에 이르렀더라. 그러니까 결국은 라암세 출발해서 최종 광야의 목적지는 뭡니까? 모압 평지의 아벨 시팀이라는 곳입니다. 어딘가 다시 한번 우리 지도를 좀 볼게요.
싯딤이 나와 있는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람셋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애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서 시내산에서 다시 가데스바네아에서 여기서 삼십팔 년을, 삼십팔 년을 여기서 보내고 다시 와서 올라가서 호르산에서 아론이 죽고 어디까지 오냐면 이 싯딤이라는 곳 여기까지. 그러니까 싯딤이 여기거든요. 여기. 에발 싯딤이란 여기까지. 즉 이게 뭔가 여리고 맞은편 쪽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리고성 알잖아, 전투. 그러니까 요 싯딤가에 다 머물러 여기까지 도착한 것이 이게 광야의 끝입니다. 그러니까 람셋에서 출발해 중요한 것 시내산이 있고요. 그리고 가데스바네아 있고, 그리고 삼십팔 년 동안 돌고 어디까지? 에발 싯딤이라는 이 싯딤까지 오는데 이걸 좀 다른 지도를 한번 봐볼게요. 자, 이게 사해입니다. 사해. 이게 요단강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싯딤이, 아벨 싯딤이 어디 있는가? 여기, 여기. 여기. 아벨 싯딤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까지 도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와서 시내산에서 올라왔다가 바이스바네에서 가데스바네에서 열두 명 정탐 보내고 악평함으로 말미암아 삼십 년 동안 그 지역을 계속 빙빙 돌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이들을 사십 년 만에, 그쵸, 아벨 싯딤이라는 곳까지 딱 모압 평지까지 올려두는 것. 이게 광야 여정의 마지막입니다. 아주 중요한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뭘 하는가? 오십 장 이하를 보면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나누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과 모압 평지입니다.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에 너희, 너희 소유로 너에게 주었음이라. 너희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이라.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그 기업을 얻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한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요 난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여러분, 참 우리 하나님께서 마지막 단락은 뭡니까? 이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모든 원주민을 몰아내고 우상의 모든 것들을 다 깨뜨려 버리고 그리고 그 땅에 거주하라. 그 종족이 많으면 큰 지파, 큰 땅 주고 종족이 작으면 작은 땅 주는 이 질서대로 그 땅에 정말 하나님의 보석으로 용사로 서 있어야 하는 거죠. 근데 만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 원주를 쫓아내지 않으면 반드시 너희 옆구리에 가시와 걸림돌이 되고 너희를 찌르는 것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 삼십삼 장은 막을 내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삼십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정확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림이 있습니다. 이 삼십일 장 어느 하나 빈틈으로 인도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곳곳에 아주 아름다운 축복으로 선물하시고 영적인 아름다운 역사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볼 수 있다면 우리도 우리 신앙의 모든 여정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 하나님을 이끌어내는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있을 것입니다. 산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 여정은 어디까지 가고 있고 어디까지 왔습니까? 제일 중요한 아벨 시팀이라는 그곳까지 람세스부터 출발하는 그 길은 빠르면 십일 일, 열 하루길에 닿을 수 있지만 사십 년 동안 빙빙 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종치 않음으로 사십의 광야를 도는, 사십 년 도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신앙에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믿음의 아름다운 고백과 함께 승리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민수기 삼십삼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